네, 안녕하십니까. IB금융기초 다섯 번째 시간, 드디어 다섯 번째까지 온 와이제이입니다. 오늘은 전통적 투자랑 대체투자를 비교해보면서 대체투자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역시나 뭐 제목만 있네요. 여기 원래 컨텐츠를 디테일하게 쓰려고 만든 칸인데 자꾸 10분, 11분 단위로 하다 보니까 뭐 세부, 하부가 뭐가 없고 그냥 하나의 지금 단위로만 계속 전개하게 돼서 계속 빈칸으로 남게 되는데 뭐 어쨌거나 언젠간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내용으로 가시죠. 네, 투자란 것은 전통적 투자랑 대체 투자 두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보통 지난번 강의 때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투자를 해야 되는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뭔가 부채, 무슨 국민연금 같이 지급해 뭔가 많은 돈이 쌓여 있고 그 돈을 어쨌거나 굴려서 나중에 다시 돌려줘야 될 그런 기관들이 많이 있고요. 그들이 쌓여 있는 것을 투자 자산이라고 합니다. Investable asset이라고 그러고요. 들어가 보면은 네, 투자 자산은 크게 이렇게 세 개로 나누는데요. 주식, 채권과 같은 전통적 투자, 그리고 그 외에 대체 투자 이렇게 나뉘고요. 근데 이게 좀 정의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 회사마다 다른데 어차피 자기가 메인으로 투자하는 걸 전통적 투자, 그 외를 대체 투자라고 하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뭐 일반적인 연기금, 보험사들은 이렇게 하지만 뭐 지금은 비슷할 수 있는데 옛날에 은행 같은 경우는 예대마진이라고 해서 어차피 대출을, 그러니까 예금을 받아서 또 대출을 해주는, 대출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은행은 전통적 투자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보통은 이제 이런 일반적인 institutional investor 기관 투자자들은 회계적으로 대출로 분류되는 건 대부분 대체 투자인데 뭐 또 은행은 원래 대출이 우리는 전통적 투자다. 그 외의 것들이 대체 투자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경우도 있어서 이런 단어가 대체 투자란 100% 이 제가 말한 이 정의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는 아니고요. 세상에 뭔가 절대적인 건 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한 95% 이런 느낌으로 일단 이런 분류로 전통적 투자, 전통적 자산인 주식, 채권, 그 외에 alternative investment라는 대체 투자, 대안 투자라고도 말을 하죠. 뭐 메인이 아니다 보니까 대안적으로 찾는 투자니까요. 그런 게 보통 real estate, infrastructure, private equity, commodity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런 대체 투자에 대해서 한번 살짝 오늘 훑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예. 주식, 채권, 대체 투자 중에서 대체 투자만을 지금 얘기하려고 하고요. 요 세부적인 거는 아마 다음 페이지에 살짝 정의가 있을 테니까 전반적인 대체 투자에 대한 말을 하면은 대체 투자는 정의네요. 주식, 채권 등 전통적인 투자 자산에 포함되지 않는 투자로서 전체 투자 자산의 수익률을 증가시키거나 분산 효과를 통해 리스크를 감소시킬 수 있는 투자 대안을 말한다. 이 줄친 부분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런 기관 투자들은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주식이 있고 채권 뭐 다양한 투자를 하고 있어요. 분산해서 투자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분산 효과란 게 있어요. 그냥 어떻게 말하면 다들 떨어질 때, 예를 들어 시장이 떨어질 때 안 떨어지고 버티고 있는 자산은 완충해주는 효과가 분명히 있어요. 수익률이 좋지 않더라도. 아니면 다 떨어지고 다 급락할 때 얘는 살짝 상승한, 물론 다들 급상승할 때 살짝 하락하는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그런 방향성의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녀석을 이런 거 분산 효과가 있다고 하거든요. 사실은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게 뭐 correlation이 1이고 correlation이 1보다 조금이라도 좀 덜 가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반대 방향으로 가면 분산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총 리스크 리턴 계산을 할 때 결과적으로는 분명히 효과가 있거든요. 뭐 좀 디테일한 설명은 자 다른 이론에서 해야 될 것 같고, 일단 어쨌거나 보시면 수익률을 증가시키거나 그냥 수익률이 높으면 되겠죠. 아니면 분산 효과를 통해 리스크를 감소시키는, 이게 사실은 메인이에요. 대체 투자 같은 경우는 분산 효과, 이게 주식 채권 시장이 흐르고 오르고 내리는 그런 흔들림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덜 반응하거나 반대로 반응하는 그런 자산을 일부 깔아놓음으로써 어차피 시장은 흔들릴 수밖에 없잖아요. 장기 투자 입장에서는. 그때 떨어지는 시점에 그것을 완충해주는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대체 투자 자산들을 또 깔아놓는 뭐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물론 수익률을 올리는 것도 있고요. 하이 리스크한 녀석들은 또 수익률을 올리겠죠. 뭐 극단적인 레버리지를 낼 수도 있고. 어쨌든 그런 두 가지, 수익률 증가, 포트폴리오 효과 두 가지를 노리고서 대체 투자 대안투자를 하는 거고요. 특징을 보시면은 네, 이게 다 영어죠. 이제 아주 뭔가 이게 허세 부리려고 영어 쓴 게 아니라 사실은 그 CFA 제가 작년 이제 레벨 3 시험 마지막으로 보면서 그때 약간 대체투자 정의가 이렇게 좀 잘 나와 있더라고요. 사실 제가 2017년에 제 블로그에도 이런 전체 대체투자 정의를 썼는데 전체 대체를 경험하지 않았잖아요. 제가 아는 일부가 전체인 줄 알고 설명을 했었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CFA 강의를 듣다 보니까, 강의 자료를 보니까 아, 이게 전체구나. 아, 미안하지만 내가 알고 있는 건 전체가 아니구나 라는 느낌이 있어서 지금은 대체 전체를 설명하려다 보니까 그 CFA 교재에 있었던 그 내용을 좀 가져왔고요. 그 단어를 그냥 가져왔어요. 이거 뭔가 한글로 번역하니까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냥 일단 영어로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뭔가 허세성으로 가져온 걸 아니라는 걸 좀 알려드리려고 굳이 얘기를 했고요. 예, 마우스가 어디 갔죠? 여기 있죠. 가시죠. 특징. Low liquidity. 그러니까 유동성이 낮죠. 낮다는 얘기는 higher return from illiquidity premium. 유동성, 그러니까 언제든지 내가 사고 팔 수 있는 녀석은 언제든 좀만 떨어져 사고 사고 팔고 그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기본 수익률이 낮아요. 근데 내가 이거 마음이 바뀌었는데도 절대 못 팔고 그냥 10년 죽치고 갖고 일단 샀으면 죽치고 갖고 있어야 되는 그런 녀석은 liquidity가 없죠. illiquidity성이 있기 때문에 더 프리미엄을 줘요. 그러니까 더 높은 수익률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만기까지 투자할 투자자라면은 굳이 언제든 팔 수 있는 자산을 사서 언제든 팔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수익률 덜 주는 그 자산을 굳이 살 필요 없이 어차피 끝까지 가지고 있을 거면 어차피 끝까지 못 파는 자산을 사서 그 못 팔므로써 의하는 추가적인 수익률, illiquidity premium을 받는 게 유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대체 투자가 주로 대출이 많기 때문에 채권, 어차피 예를 들어 어떠한 A라는 회사한테 대출을 해주는 거랑 채권을 사는 거랑 만약 뭐 담보가 같고 동순위라고 하면은 사실 채권이나 대출이나 차이는 채권은 유동성이 있고 대출은 유동성이 없거든요. 그러면 동일 크레딧이어도 대출 금리가 미세하게 높아요. 그래서 어차피 끝까지 채권 안 팔 생각이면 대출로 가는 게 유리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low liquidity라는 게 유동성이 낮다는 단점이지만 그 단점 때문에 수익률은 높다. 동일한 신용 등급일 경우에. 그래서 뭐 그런 장단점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diversification, 이거는 분산 효과죠. 예. Low correlation with traditional stock and bond portfolio. 그러니까 전통적인 주식 채권 포트폴리오, 주식 채권 그런 자산들 군과 low correlation이면 좀 아까 내가 앞에서 말한 것처럼 걔네가 흔들릴 때 덜 흔들리거나 아니면 더 좋은 건 반대 방향으로 가서 걔네가 떨어질 때 올라가고 올라갈 때 내려가서 이 흔들림을 줄여주는 그런 녀석은 diversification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전통적인 투자에서는, 아니, 그 투자 이론에서는 흔들림 자체가 리스크잖아요. 그래서 흔들림을 줄인다는 거는 리스크를 줄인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리스크 대비 리턴을, 사실 리턴이 그대로여도 총 리스크를 줄이면 리스크 대비 리턴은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런 diversification 효과가 대체 투자는 있는 자산들이 있어서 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리고 보죠. 이거 숨차네요. High due diligence cost. 이것저것 due diligence 그런 deal을 체크하고 점검하고 법률 실사도 해야 되고 뭐 감정평가도 받아야 되고 사업성 평가 뭐 이런 기본적인 서류 체크할 거 너무 많아요. 채권 주식 그냥 사면 되거든요. 그건 시장성이 있고 시장에서 검증된 그런 어떻게 보면 그 동질한 특징을 가진 자산들이 사고 파는 뭐 이런 건데 저는 대체 투자는 모든 게 다 동질하지 않아. 다 틀리고 다 다른 자산이고 다 구조가 달라서 일일이 이게 법률적으로 맞는지 뭐 사기일 수도 있으니까요. 체크를 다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법률 비용이 계속 법률 비용뿐만 아니라 그냥 점검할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코스트가 많이 들기 때문에 information cost from lack of transparency, 그러니까 투명성. 그러니까 시장이 열려 있지 않잖아요. 지금 오피스 뭐 A라는 오피스 저 얼마지? 저 임차인 누가 들어있지? 저 infrastructure는 기초 자산이 뭐지? 아무도 안 알려주거든요. 어떻게 알아요? 비밀은 아니, 비밀도 꽤 있어요. 어쨌거나 투명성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알아내기 위한 정보 코스트가 들어가서 코스트가 많이 들죠. 네, 그게 또 특징이고요.
그 다음은 숨차라. 왜 이렇게 숨이 차나요? 나이 먹어서 그런가 봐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계속 얘기 듣고 싶은데 딴소리 하죠 제가. 예. 진도 나갈게요. 4번 Difficulties in performance evaluation. 예. 퍼포먼스 측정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Lack of transparency. 역시 투명성도 없고 unique feature, 특성도 특이해서 그러니까 사실 솔직히 불안하죠. 투자자들, 아니 그러니까 제가 리스크 관리 임원이에요. 근데 저쪽 자산운용 본부에서 대체 투자를 한다는데 도대체 이놈들이 잘하고 있는지 시장부터 못하고 있는지 하기로 한 걸 정말 제대로 하고 있는지 측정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주식이나 채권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론적으로도 동일한 리스크량, 뭐 동일한 그런 인덱스는 아니죠. 뭐 벤치마크를 어쨌거나 좀 더 정교하게 아니 어느 정도 rough하게 설정해서 벤치마크 대비 따라가냐 여부로 주식이 시장이 하락해도 덜 하락하면 어차피 그건 또 퍼포먼스 좋다는 식으로 상대적인 벤치마크 대비의 이런 퍼포먼스를 측정할 수가 있거든요. 벤치마크만 정확히 측정한다면. 근데 대체 투자는 벤치마크가 없어요. 없어요. 어차피 없어요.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진짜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약간 뭐 믿어야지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다고 해야 되나요? 저 평가를 못해요. 죽어도 못해요. 예, 어려워요. 예, <laughs> 죽어도는 아닌데 하긴 하는데 그냥 좀 그런 말이 그렇지만 그냥 수박 겉핥기식 하라고 하고 해라고 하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척 하는 식으로 하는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생각. 아니면 또 어딘가에는 안 그런 사람도 있겠죠. 제 지식 수준에서는 아직까지는 그런 퍼포먼스별 evaluation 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런 인력이 있지가 않아요. 그 인력이 있으면 그 사람은 프론트에서 일하고 있지 굳이 그 사람을 데리고 에이스 인력을 데리고 와서 퍼포먼스 체크하라고 이렇게 하진 않거든요. 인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지만 언젠가는 뭐 할 수도 있겠죠. 네. 어쨌거나 길어졌는데 4번에서 넘어갈게요. 네. 그래서 이건 3번. 제가 옆에 써놨죠. 저 옛날에 만든 것. 이게 제가 반성하기 전에 만든 거고요. 그냥 제가 한 게 bottom-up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했던 것들을 쌓아가서 이게 대체 투자 대부분이겠지라는 이런 약간 허세에 찌든 시기에 그러한 생각으로 만들었던 거고요. 지금 보면 되게 부끄럽네요. 예, 부끄러워요. 이게 다가 아니에요. 한 50%도 안 될 것 같은데. 예. 어쨌거나 제가 생각한 주로 인프라 부동산 베이스로 했던 업무 경력을 가진 제가 생각하는 국내 대체 투자는 부동산, 이런 비상업용 부동산과 상업용 부동산, SOC, 국내는 BTL, BTO 뭐 좀 더 있긴 하지만 발전 사업은 기저, 집단, 신재생, 그리고 기타는 인수금융, 동산담보, NPL, 채권이라고 생각했고 해외는 제가 그때 아는 게 이 수준 이거밖에 없었어요. 부동산 역시 비상업용, 상업용, SOC, PPP. SOC 되게 많은데 PPP밖에 안 적어놨더라고요. 어쩔 수 없죠. 지식이 이거밖에 없는데. 발전사업도 천연가스, 석탄, 신재생. 뭐 이건 대충 다 쓴 것 같은데 여기 또 midstream 뭐 이런 개념 아예 없잖아요. 예.
모르니까요. 해본 적이 있어야 뭘 쓰지. 기타는 자, 인수금, 동산, NPL 채권 알아서 쓴 게 아니라 옆에 걸 그냥 그대로 쓴 거죠. 이런 게 해외도 있겠거니. 아, 있었으니까 그냥 예, 부끄러운 과거고요. 좀 더 포괄적으로 제대로 한 거는 이것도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허세 때문에 영어로 쓴 건 아니고요. 영어로 전달하는 게 원문을 최대한 그대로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어로 살려놨습니다. 네, 이 말대로 CFA 교재에서 나온 분류에다가 제가 생각하는 좀 일부 분야, 그 CFA 교재에서는 infrastructure를 하나의 장르로 안 빼놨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무리 제가 대체투자 물론 일부밖에 안 하지만 인프라가 정말 큰 마켓인데 이거를 별도로 안 뺀다는 게 좀 빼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좀 뺐어요. 그리고 aviation이랑 ship, 항공기 금융이랑 배 이런 것들도 별도의 카테고리가 없었는데 이건 제가 그냥 아무래도 이건 넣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뺐고요. 나머지는 아마 그대로일 거예요. 보시면 tradition, 그러니까 지금 대체 투자도 아까 전체 투자 자산이 전통적 투자와 대체 투자가 있었지만 지금은 대체 투자도 전통적 대체 투자와 근대, 현대 대체 투자. 아, 이 modern alternative investment를 한글로 어떻게 번역할지 몰라서 제가 안 쓴 것도 있네요. 모던이 현대, 근대, 최근, 최근 대체 투자. 하, 모르겠어요. 간지가 안 나잖아요. 그냥 모던으로 할게요. 정확한 의미는. 어쨌거나 뭐 최근에 대한 거죠. 그래서 두 개로 갈려요. 갈려서 traditional한 거는 당연히 옛날부터 있었던 real estate, 부동산. 이것도 보시면은 real estate company, 부동산을 개발하고 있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는 실제 기업에 대해서 우리 주식에서 주식을 투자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SK D&D 이런 데 개발 사업 하고 있죠. 뭐 그런 회사에 주식을 살 수도 있잖아요. 부동 개발이라는 게. 그렇지만 좀 약간 PF성, project finance성으로는 이제 real estate 어떤 뭐 리츠든 프로젝트든 뭐 equity debt을 들어가는 경우가 더 많긴 하죠. 분명히. Infrastructure도 똑같죠. Infrastructure라는 장르가 다른 거지 infrastructure를 영위하고 있는 그런 영속기업, 살아있는 기업에 주식에 투자할 수가 있어요. 할 수 있죠. 할 수 있고 또는 infrastructure 그런 project financing에 대한 이거는 주로 equity debt 개념이지만 debt이 이거는 좀 이렇게 OpCo debt, holdco debt 이런 개념이 있어요. 그냥 한번 이거는 이 단어 혹시라도 좀 친숙해지시라고 기념으로 넣었어요. 여기도 equity가 있겠죠. 있는데 자리가 없어서 안 넣었고 debt이 OpCo가 보통 시니어라 그러고 holdco가 mezz라 그러고요. 이건 세부적인 것도 다음에 인프라 할 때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private equity. Private equity도 두 개가 되게 다르죠. 벤처 캐피탈이랑 buyout fund가 그러니까 지금 뭐 엔젤 투자자 뭐 이런 뭔가 되게 초기 단계에 막 들어가는 그런 투자들 그게 주로 VC 쪽이고요. Buyout fund는 비상장 회사지만 뭐 조단위 회사들 많잖아요. 그런 거를 뭐 KKR이던 뭐 이런 뭔가 IMM 이런 애들이 뭐 조단위 조달해서 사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두 개가 되게 전혀 다른 마켓이 전혀 다른 시장인데 그 자체가 private public 상장 주식이 아닌 걸 private equity라고 하잖아요. 그런 비상장 주식의 회사들을 투자하는 뭐 그게 크게 작은 회사, 열나 큰 회사 이런 개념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commodity, 그렇죠? 이거는 direct, indirect. Direct는 commodity가 오잖아요. 원재료들이잖아요. 농산물도 금, 은, 뭐 원유 이런 거. Direct는 진짜 원유를 배럴을 사서 그 배럴 통을 집에 놔두면 direct겠죠. 근데 지금 생각만 해도 수많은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걸 정말 내가 진정으로 그걸 해야 되나? 그 원유 투자하겠다고 해서 원유를 정말 사? 아니잖아요. 대부분 indirect라고요. 뭐 indirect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들은 제가 commodity 담당이 아니어서 뭐 설명은 못 하겠는데 어쨌거나 direct, indirect 분류되고 사실상 indirect가 대부분이다. 그러고요. Aviation, 비행기. Airplane이라고 안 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aviation이라고 썼고요. Ship도 예, 배에 대한 것도 많이 투자를 하죠. 그리고 이제 modern alternative investment는 근대래요. 사실 이건 제 전문 분야는 아닌데 분류를 보면은 헤지펀드. 헤지펀드도 단어가 헤지지만 너무 넓어요. 저는 헤지펀드라는 단어가 이렇게 많은 엄청난 걸 포괄하고 있는지 몰랐어요. 사실은 처음에 전 헤지펀드는 뭔가 헤지했으니까 되게 안전한 거 아니야? 그 생각했는데 근데 뉴스를 보면 열나 위험해요. 그래서 이 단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전 전혀 모르겠었는데 지금에 와서 보면은 헤지란 거는 어떠한 risk factor를 헤지해서 그 risk factor의 중립을 만든 상태로 뭐 절대 수익 추구, 아, 이거 제 설명 깊게 못 가는데 결론은 어제가 무슨 메인 리스크, 내가 감당하고 싶지 않은 리스크는 예를 들어 뭐 사고 숏을 해서 어제 그거를 중립화 시킨 다음에 하지만 그 스프레드나 뭐 그런 basis 이런 개념에서 좀 찾아가는 그런 단어가 헤지펀드 헤지였던 것 같아요. 네. 죄송해요. 잘 몰라요. 여기까지가 한계입니다. 그리고 managed futures는 그쵸, 여기 보면은 trade only in derivative market, 파생 시장에서만 파생만으로만 이제 거래하는 게 헤지펀드 안에서도 분명히 파생 상품을 쓰겠죠. 파생을 사고 실물 주식도 사고 파생에서도 뭐 숏을 치고 막 했는데 managed futures는 파생 시장에서만 어쨌거나 뭔가 하는 게 managed futures라고 해요. 이것도 전 잘 모르지만 이런 시장이 엄청 큰 시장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generally take position based on index, 이게 인덱스의 복수형이죠. 인덱스를 예, 근거로 해서 포지션을 예, 가지고 한대요. Distressed securities가 NPL 같은 얘기죠. Security companies that are in or near bankruptcy. 예, bankruptcy 부도. 부도 날려는 직전 회사들을 어떻게 하든 그 시점에서 이제 살려내는 그 시점에서 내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좀 잔인할 수도 있는 개념이지만 그런 분야가 Distressed Securities고 이건 진짜 전문가들만 해야 된다고 해요. 전 이쪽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짜잔, 또 드디어 끝났네요. 예. 지금 아직은 IB 금융 기초 부분이어서 뭔가 이렇게 팔랑 말랑 말랑 하다가 싹 나오죠. 예. 제가 지식이 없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일단 기초잖아요. 기초. 기초기 때문에 이 단어가 단어는 이제 좀 알겠다. 이 단어 누가 이렇게 막 약자 가지고 잘난 척 할 때 나도 그 단어는 알아. 일단 1차적인 그 정도 배틀이 아닌가? 예. 를 해내는 게 제 1차 제가 생각하는 IB 금융 기초라는 이번 요 장르의 목표고요. 그 다음 중급, 고급 가면은 좀 그 단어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사례를 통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말이 길어졌는데요. 밤이다 보니까 주말에 밤이니까 이게 뭔가 중년의 남자에게는 말이 길어지는 시기인데요. 네, 말을 줄여야죠. 말을 줄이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줄이겠습니다. 네, the end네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